안녕하세요. 옆집입니다. 네, 일 부에 이어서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거의 뭐 봄이 오는 것 같아요. 날씨 좀, 어, 많이 따뜻해진 것 같고, 어, 조금 미세먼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나마 좀 괜찮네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조금 추워서 그랬지 공기가 굉장히 상쾌했는데, 오늘은 조금, 어, 좀 미세먼지가 있어서 음, 텁텁한 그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어, 오늘 그 스윙방에서, 음, 두 종목을 또 팡팡 터트렸어요. 어제도 크게 한 방 터트렸는데 오늘은 두 개나 터트렸습니다. 어, 하나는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였고 또 하나는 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였어요. 이십일 퍼센트짜리는 어, 크게 먹지는 못했습니다. 어, <laughs> 크게 먹지는 못했고, 음, 나중에 또 보니까 더 가더라고요. 어, 뭐 이십일 퍼센트 갔다고 뭐 이십일 퍼센트를 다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 거짓말이죠, 그런 건. 난 너무 솔직해서 탈이야. <laughs> 그 십이 퍼센트짜리는, 어, 거의 십이 퍼센트까지 예, 다 먹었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거는 이제 아침에 올라가자마자 이제 강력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이제 회원님들이 보는 순서대로 팔았겠지만, 예, 거의 뭐 십 퍼센트 못 먹어도 십 퍼센트 이상은 다 먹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이제 스윙방 그런 종목이, 음, 시간을 두고 천천히 기다리다 보면 다 상승을 하게 돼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우리 그 회원님들 중에서도 성질 급하신 분들 중에 그 또 이제 못 기다리고 그냥 또 이렇게 탈퇴를 하고 나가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뭐 이렇게 급등주나 이렇게, 어, 단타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이제 기다리는 걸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좀 계속 이렇게 언제 올라가냐, 언제 올라가냐, 요렇게 물어보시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예, 예, 있었는데, 어, 기다리면 다 이렇게, 어, 수익이 크게 크게 납니다. 네, 그렇게 조급하게, 어, 그렇게 하시면 결국에는, 어, 수익을 낼 수가 없죠. 손실로 가죠. 단타에서 또 단타 잘 못 하시는 분은 또 성질 급하다고 단타 하면은 더 크게 손실을 보죠. 매일매일 그거는, 어, 하루에도 뭐 수십 번도 더 할 수 있으니까 손실 나는 거는 뭐 엄청난 손실을 보는 거죠. 매번 그 전쟁터로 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laughs> 매번 전쟁터 한 번 갔다 와서 살아와, 살아서 돌아왔는데 또, 또 가서 또 살아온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어요. 또 가, 전쟁터 또 나가면 또 죽, 죽어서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단타가 그렇게 무섭다고. 근데 그 스윙은 어, 단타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스윙이 참 좋아요. 스윙은 안정적이란 말이에요. 거의 손실이 나도 이렇게 크게 안 나요. 왜냐하면 다 이렇게, 어, 맥점을 보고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옆집형이 안전하게 이런, 어, 가이드라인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네, 옆집형한테, 어, 가입을 원하시고, 어, 관심이 있는 분들은 네, 여기로, 어, 이렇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로, 어, 메일을 보내주시면, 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음, 어제도 빵 터졌고 오늘도 빵빵 터졌고 또, 어, 내일도, 어, 터지려고 하는 그런 조짐을 보이는, 예, 스윙반의, 어, 그런 종목들이 있죠. 어, 단타반에서도 오늘 또 미연님이 또 수익을 내셨고 당당님도 수익을 내셨고, 어, 복소님은, 어, 수익을 냈는지 안 냈는지 잘 모르겠어요. 복소님은 좀, 어, 수익을 나면 자랑을 좀 해줘야 되는데, 어, <laughs> 자랑을 안 해주신 것 같아요. 예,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나중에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 네, 어, 스윙반 가입을 하시면, 어, 단타반은, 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둘 중에 어떤 거 하나만 이렇게 하고 싶어서 들어오면, 어, 가입을 하면은, 예, 한 개는 다 무료니까, 어, 두 개 다 단타반, 스윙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 부에 이어서 이 부를, 어, 종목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쌍용정보통신. 네, 쌍용정보통신 뉴스가 있는데요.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티센은 국방, 스포츠 네트워크 통합 분야에서 어, 강점을 가지고 있는 쌍용, 쌍용정보통신의 지분 사십 퍼센트를 이백칠십사억 원에 인수했다고 합니다. 아이티센은 그동안 사 차 산업 플랫폼 비즈니스 그룹을 도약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해온 데 이어 어, 이번 인수로, 어, 해외 시장 진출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티센은 이천십팔 년 하반기 한국금융거래소와 컴텍시스템을 인수하여 공공금융서비스 제조 유통 분야까지, 어, 사업 영역을 넓혀왔답니다. 이거 마당발이네요, 완전. 어, 이렇게 보면, 어, 될 것 같고요. 뭐 별다른 중요한 얘기는 또 없어 보입니다. 음, 이번 인수로, 어, 솔루션부터 통합 서비스까지 이르는 아이티 서비스 value chain 수직 계열화 및 공공부터 금융, 국방 제조 서비스 유통 시장까지, 어, 아우르는 아이티 서비스 시장 수평 계열화를 완성했다고 하네요.
어, 쌍용정보통신은, 어, 시스템 통합업체로 에스아이 사업부문이고, 어, 정보 시스템 기획, 구축 및 운용, 유지보수, 아이티 인프라 부문, 요런 네트워크 진단, 컨설팅, 솔루션 이런 걸 하는 업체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면 위로 좀 많이 올라갔죠. 이 이천삼백칠십 원까지 한번 탁 쏘아 붙였는데, 쏘아 붙이고 나서 이 음봉으로 쭉 뺐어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스-, 장 시작하면 스타트 했을 때 여기서 이제, 어, 이렇게 상한가 따라 들어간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상한가 따라 들어가서 아, 여기서 이제 빠져나오지 못했어. 이제, 어, 그러니까 이제 한 요쯤에서 들어갔을 거예요. 요쯤에서 들어가 가지고, 어, 수익을 좀 내보려고 했더니 다시 또 하락이네. <laughs> 그러더니 쭉 빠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 손절하려니까 또 손실 금액이 너무 커서 손절도 못하겠고 어쩔 수 없이 계속 들고 있는 것이 되겠죠. 아무래도 크게 물리게 되니까 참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참 주식이 하기가 난감해요. 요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이제, 어, 다시 여기로 오지 않는 이상 힘들다고, 예, 그렇게 보여지고요. 음, 이런 주식일 경우에 일, 이, 삼로 이렇게 거래량이 분출을 했기 때문에, 음, 다음날 또 뭐 상승을 일단은 보여줄 수는 있어요. 다음날 요런 식으로, 어, 양봉으로 상승을 보여줄 수는 있는데, 어, 거의 이거는 일시적인 거라고 보고요. 일단은 이렇게 양봉을 보여준 상태로 이렇게 내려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내려온 다음에 여기 이제, 어, 여기는 이천삼백칠십 원까지 갔지만, 음, 지금, 어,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이제 하늘길을 열어놨다. 하늘길을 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늘길을 열었을 경우에는, 어, 지금 당장 가진 않더라도, 어, 이 주 후, 삼 주 후, 아니면 두 달, 세 달이 걸려서라도 반드시, 어, 칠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연출됩니다. 이게 뭐, 근데 이 확률이 그렇게, 어, 높다고 볼 수는 없고요. 또 낮다고 볼 수도 없어요. 이게 또 안 간다고 말할 수도 없고 간다고 말할 수도 없어요. 이 시간이 이렇게 지나다 보면 반드시 주식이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올라와서 칠십 퍼센트까지 한 올라오는 날이 있을 거예요. 어, 그 날이 언젠지 저도 모릅니다. 그걸 알면은 바로 이렇게 투자가 들어가죠. <laughs> 빠르면은 뭐 이 주 안, 이 주, 삼 주 안에도 들어올 수 있고, 어, 일주일 안에도 올라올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주식이 이렇게, 음, 올라갔다는 것 자체가, 어, 일단은 매물대를 소화를 했고, 어, 매물대를 소화를 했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 굳이 올리지 않아도, 어, 이런 식으로 뭐 양봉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하락할 수 있는 거죠. 하락을 했다가, 어, 먼 훗날 시간이 다시 하면서 다시 또 요 어느 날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더라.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을 그 매수를 했다는 것 자체가, 어, 아주 호재죠. 좋은 회사라고, 어, 인정을 해주는 거 아닙니까? 어, 좋은 회사라고. 어, 그러니까 아이티센에서 사십 퍼센트의 지분을 인수했겠죠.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요런 주식은 이제 요 바닥에서, 어, 바닥에서 좀, 어, 싸게 잡아서, 요 부분에서 싸게 잡아서, 어, 좀 기다리면 나중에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엘컴텍. 어, 엘컴텍은 이런 강산 채굴에 대한, 어, 그런 사업이 부각됐고요. 또 신종 코로나 영향에 인한 안전자산을 선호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엘컴텍. 핸드폰 부품이나 이런 엘이디 조명 전문 업체이고요. 음, 좀 전에 제가 말했던 게 바로 이런 것이죠. 어, 이 하늘길을 이렇게 음봉으로 열어놨잖아요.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하늘길을 열어놓으면, 어, 칠십 퍼센트 이상, 어, 다시 온다. 제가 말했잖아요. 일주일이 될지 이주일이 될지 모른다. 하지만 칠십 퍼센트까지 언젠가는 온다. 지금 그게 이런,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곧 보시면은 칠십 퍼센트까지 아무래도, 어, 곧 이렇게 올 것 같지 않습니까? 요렇게 다음날 꼭 요렇게 될 것 같은데, 어, 뭐 지금 당장 이렇게 안 올라간다 해도, 음, 조정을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요렇게 조정을 주면서도, 어, 조정을 뭐 바로 양봉으로 때리고 올라가기보다는 조정을 주면서, 음, 또 다음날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꼭 한 번에 올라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 이렇게, 어, 천천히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런 걸로 봤을 때 엘컴텍 같은 경우에는 뭐, 음, 지금 상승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음봉으로 주면서 이렇게 음봉으로 주는 것들이, 어, 좀 둘 중에 하나인데, 하나는 이제, 어, 안 좋은 주식을, 어, 물량을 정리할 때 쓰는 방법과, 어, 또 하나는 어, 이런 물량 매물을 소화하면서, 어, 나중에 내가 주가를 올릴 건데 지금 당장 그런 요런 쌓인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방법과, 아니면, 어, 좋지 않은 주식이 하락 직전에, 어, 이렇게, 어, 올려서 올려놓고 개미한테 물량을 싹 떠넘기면서 세력이 떠나는 방법과, 예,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거를 잘 캐치를 해야 합니다. 이게 잘못 캐치했다가는 어, 지옥으로 갈 수 있어요. 이 천길 낭떠러지가 기다리고 있을 수 있으니까, 어, 항상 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 음, 삼성전자 요새 그 Z 플립, 음, flexible 폰 Z 플립 그게 참 잘 나가고 있다고 하네요. 이 뭐 나오기만 하면 완판이라고 하는데, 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박스권이 있었죠. 요렇게 박스권이 있었는데 박스권 안으로 진입을 했었어요. 진입을 했었다가, 어, 이 힘이 좀 모자라다. 음, 거래량이 점점 죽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박스권 안으로 진입은 했지만, 어, 힘이 약해서, 어, 다시금 밑으로 하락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요 박스권 밑에 보면 오만 구천 원짜리, 오만 구천백 원짜리, 예, 여기 자리, 어, 요 자리를, 어, 이탈을 하는지 안 하는지 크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된다면, 어, 다시 육십일선까지 떨어질 확률이 높죠. 어, 다시 육십일선 한번 찍으러 올 수 있는 거예요. 어, 지금 그렇지만 계속 이렇게 이걸 줄여서 보면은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뭐 꼭 요 지점을 이렇게 요 지점을 꼭 이렇게 돌파하면서 날아가야지 상승이 아닙니다. 이런, 어, 이런 크고, 어, 주식 수가 많은 종목들은 요런 식으로 이제 bounding을 하면서 가죠. 요런 식으로 bounding을 하면서 육십일선에 bounding을 하면서 이렇게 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꼭 이렇게 날아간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줄여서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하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지금 삼성전자는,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 하락하고 있다. 음, 삼성전자 지금 하락하고 있으니까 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그런 것도 다 하락할 테고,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하락하겠죠. 이제는 상승이 아닌 하락으로, 어, 전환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좀 살짝 주, 더 줄여서 볼게요. 어, 줄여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이제 고점에서 저점이, 고점 대 고점이 낮아지는 걸 볼 수 있죠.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고점을 찍고 다시 또 고점을 찍고 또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면서 고점을 찍으면서 내려온다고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음, 육십일선까지 내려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행렬은, 음, 요까지 이렇게 하락을 해서, 어, 하락을 해서 육십일선까지 어, 내려온다. 육십일선까지 내려온 다음에 그 다음에 뭐 bounding이 돼서 다시 갈지 안 갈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뭐 다시 bounding을 하고 갈 수도 있죠. 어, 그렇게 봅니다. 지금은, 어, 삼성전자는 하락하는 중이다. 상승이 아니다. 하락으로 접어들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누구보다도 빨리, 어, 파악을 할 수 있는 게 옆집형이죠. 삼성전자만큼 정확하게 얘기하는 사람이 저 말고 또 누가 있습니까? 거의 뭐 신에 들린 것처럼 정확하지 않습니까? 또 한번 예언을 하겠습니다. 육십일선까지 하락한다. 예. 아니면 그만이고. <laughs> 아니면 아니고. 어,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육십일선까지 하락한 다음에 다시 바운딩을 해서 올라갈 것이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아니, 제가 틀릴 수도 있겠죠. 예, 한번 또, 어, 이렇게, 예, 공략하듯이 이렇게 질러봅니다. 예. 루미마이크로. 아, 루미마이크로는 참 이 속상한 종목인데요. 이 루미마이크로는 이 엘이디를 만드는 회사죠. 어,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 손실이 칠억 이천, 이천구백만 원 정도 났다라고, 어, 구십사 점 삼오 퍼센트, 어, 전년 대비 구십사 점 삼오 퍼센트 개선됐다고 하네요. 음, 같은 기간 매출액은 사백육십억에서 삼천육백만 원 정도에서, 어, 일 점 일육 퍼센트 늘었다고 하네요. 그래도 뭐 천만 다행이네요. 영업, 그러니까 영업 손실이 이렇게 났었는데, 음, 구십사 점 삼오 퍼센트로, 어, 개선이 됐고, 어, 매출액도 일 점 일 퍼센트, 어, 이렇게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도 이 주식이 천만 다행이네요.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하지만 뭐 이제, 음, 적자 지속인 건 적자 지속이고 영업이익이랑 순이익이 적자 지속인데 매출액은 그래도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주식이 천칠백칠십 원에서 어, 더 이상 하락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갈 때까지 갔어요. 이 지금 비보존이라는 회사가 어, 이 우회상장을 하려고 루미마이크로로 우회상장을 하려고 그러고 있는데, 어, 사람들의 그런 반응이 싸늘하죠. 이렇게 반응을, 반응이 싸늘해요. 이 뭐 상장을 하던지 말던지 관심이 없어. 아무도 관심이 없어. 여기서 이렇게 올릴 때는 이렇게 갭으로 상승시킬 땐 사람들 환호했죠. 여기서 환호했죠. 여기 요 사, 여기서 주식 사신 분들은 갭으로 뜨니까 어 이게 뭐야 하면서 엄청난 환호를 했고 환호와 관심을 받았었는데 점점 하락해. 이젠 뭐 이렇게 하락하는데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이 비보존이라는 회사는 제약, 바이오 이런 회사인데, 이런 루미마이크로 엘이디 만드는 회사잖아요. 이런 엘이디 만드는 회사랑 이 우회 상장을 해서 무슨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어떻게 보면 최악의 우회 상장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관심이 없는 것이죠. 이것이 만약에 어, 제약 바이오를 만드는 회사였으면 어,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내니까 아무래도 이쯤 되면 장대 양봉이 하나 터지면서 거래량도 장대 거래량이 터져줘야 되는데 아무 소식